반갑습니다. 와우 탱커 스트리머 와탱후드입니다. 이번에 제가 해볼 컨텐츠 탱커 직업 추천 입문 가이드, 줄여서 탱커 추천 가이드입니다. 탱커 추천 가이드 시간에서는 해당 직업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지 등등 그 직업에 대해서도 낱낱이 파헤쳐보고 파트별로 별점도 한번 매겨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주인공, 바로 전탱입니다. 전탱은 현재 내부 전탱 이 시즌 기준으로 성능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저도 전탱을 우선적으로 키웠었고, 제가 생방송으로 탱커 전직업 쐐기 칠 단 달성을 목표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탱을 목표에 달성을 해서 가장 먼저 진행할 직업을 전탱으로 정하게 됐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당연히 당연히 주관적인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모든 탱커 직업들 전부 진행할 예정이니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특이사항 말씀드리자면 제가 레이드를 잘 안 가요. 그래서 대부분 쐐기를 기준으로 만들었다는 사실. 시작하기 전에 보기 편하시라고 목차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우선 전탱. 전탱은 어떤 직업일까? 어떤 판타지를 가지고 있을까? 전탱은 누구나 흔히 생각하는 탱커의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방패를 들고 전열에 서서 적에게 용맹하게 돌진을 하고 검으로도 공격하고 방패로도 공격하는 그런 전형적인 검과 방패를 든 탱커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다음으로 직업 info인데, 제가 직업 info로 나누는 게 뭐냐면 이 직업의 평딜기, 방어기제, 기동성, 풀링기, 갠생기, 유틸 요렇게 한번 나눠봤어요. 기본적으로 이 직업이 뭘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고 얘들도 각 파트별로 별점을 매길 겁니다. 자, 첫 번째로 평딜기. 평딜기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냥 이제 제가 만든 말인데, 평소에 적들을 뭘로 공격하냐, 자원은 뭘로 채우냐, 이런 평소에 공격하는 스킬을 제가 그냥 줄여서 평딜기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 주력기랑은 조금 다른데, 예를 들어서 악탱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악탱은 지옥황폐가 주력기죠. 하지만 지옥황폐가 평딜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약간 그런 차이가 있다는 점. 자, 그럼 전탱의 평딜기는 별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좀 나사가 빠져있다고 생각해요. 전사의 평딜기는 이제 박밀, 천둥벼락, 복수 이렇게 세 가지가 주력기고, 마격까지도 포함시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마격은 사실 특정 상황에서만 평딜기처럼 쓰는 거라서 조금 애매하고, 아무튼 이렇게 마격 제외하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주력 딜링기이자 자원 생성기 역할까지 하는 메인 평딜기가 이제 박밀. 박밀은 쿨타임이고 자원을 아예 안 먹고 자원을 오히려 생성해주는 스킬이죠. 그리고 박밀의 특징은 이 특성으로 인해서 초기화가 되게 자주 됩니다. 그래서 박밀은 항상 쿨타임이어야 하는 스킬이에요. 자주자주 돌려주는 게 핵심입니다. 참고로 단일기예요. 그리고 이제 천둥벼락은 광딜기인데 박밀이랑 마찬가지로 쿨타임이 있고 자원을 안 먹고 자원을 생성해주기는 하는데 얘는 생성량은 조금 많이 미미한 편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복수, 복수는 천둥벼락이랑 마찬가지로 광딜기인데 얘는 쿨타임이 없습니다. 대신 자원을 많이 먹어요. 생성은 따로 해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평딜기가 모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쓸 스킬이 없는 상황이 가끔씩 생겨요. 박밀이랑 천둥벼락은 쿨타임이고 복수를 쓰기에는 자원도 별로 없는 상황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고 쓸 스킬이 없다고 쿨기를 쓰나? 그건 또 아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전탱의 평딜기들이 좀 나사가 빠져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자, 다음으로 방어기제. 전탱의 방어기제는 별점 오 점 만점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전탱의 방어기제는 이제 방패 올리기랑 고통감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패 올리기, 방어는 이제 쿨타임이 있고 이 스택까지 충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전탱의 방어기제는 좀 특이한 게 다른 탱커들처럼 방어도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방패 막기의 확률을 백 퍼센트로 올려줘요. 진짜 이름 그대로 방패를 올려서 모든 공격을 방패 막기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통감내, 얘는 일단 쿨타임은 없어요. 그리고 얘도 굉장히 특이한데 고감은 앞으로 받을 피해의 오십 퍼센트를 무시하는 스킬입니다. 일정 피해량까지는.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전탱의 방어기들은 상당히 성능이 좋은 훌륭한 방어기제다. 사실 전탱이 같은 템렙 대비 다른 탱커들에 비해서 좀 단단한 이유가 저는 이 방어기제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두 개 다 자원을 좀 많이 먹는 게 좀 단점인데 그거는 이제 스킬 분배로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기동성. 기동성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탱의 기동성 스킬은 이제 돌진, 방패 돌진, 영웅의 도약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돌진이랑 방돌은 적 타겟을 찍고 걔한테 돌진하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타겟만 있으면 전탱은 날아다닙니다. 하지만 이제 돌진하고 나서 이제 이속 증가가 없는 게 조금 단점이고 그래서 좀 느린 편이긴 한데 영웅의 도약에는 이속 증가가 있죠. 영도 자체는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도약 사거리도 길고 이후에 이속 증가도 있고 성능이 되게 좋은데 다만 쿨타임이 조금 길죠. 돌진에 비해 막 그렇게 자주 쓸 수 있는 스킬은 아닙니다.
영도가 가동률이 높지 않아서 평소에 좀 느리다는 게 단점인데, 뭐 평소에 걸어다니는 것 정도야 그냥 좀 느리게 가도 상관없는 경우가 많고, 전투 중일 때는 확실히 기동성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사 점을 매겼습니다. 자, 다음으로 풀링기. 풀링기는 이 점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안 좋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풀링기랄 게 사실 이제 천둥벼락, 그리고 복수, 영웅의 투척, 그리고 방패돌진도 이 돌진과 동시에 풀링을 하는 느낌으로 쓰기도 하죠. 뭔가 풀링기가 많아 보이긴 하지만 천둥벼락은 풀링기라기에는 쿨타임이 좀 긴 편이라서 한 무리 풀링만 가능하고, 복수는 이제 자원을 또 많이 먹고, 그리고 저는 이제 원거리 풀링기가 얼마나 좋냐가 풀링기의 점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데, 영웅의 투척, 영투는 물론 쿨타임도 없고 자원 소모도 없긴 해요. 근데 진짜 딱 한 마리만 때려가지고 좀 나사가 빠져있다고 생각, 생각이 들고, 방돌은 애초에 쿨기죠. 그래서 풀링기는 진짜 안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일 점이 아니고 이 점을 준 이유는 그나마 타겟 찍고 돌진하는 거는 자주 할 수 있어서입니다. 기동성을 이용해서 본인이 몸을 들이박으면서 풀링하는 스타일이에요. 자, 다음으로 갠생기, 개인 생존기인데, 갠생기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탱의 갠생기로는 크게 방패의 벽이랑 사기의 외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이 두 개 다 뭐 사용에 제약이 있거나 뭐 자원이 든다던가 그런 것도 없고 사용하는데 부담도 별로 없고 무난하게 좋은 편입니다. 방패의 벽, 방벽이 이제 메인 개인 생존기인데 이게 이제 이 스택까지 충전해 놓을 수 있다는 점도 되게 호감이고, 사기의 외침은 이제 쿨타임이 굉장히 짧은 편이죠. 그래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얘는 또 자원까지 생성해줍니다. 아주 호감 스킬이죠. 그리고 전사는 특이하게 주문을 막을 수 있는 스킬도 존재합니다. 이 주문 막기랑 주문 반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후의 저항이라고 정말 비상시에 포션처럼 즉시 사용 가능한 스킬이 있어요. 이렇게 갠생기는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util. Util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눌 건데, 개인 util, 파티 util 이렇게 두 개로 나눌 겁니다. 개인 util은 이제 차단기의 성능이나 적을 모으는 능력 아니면 드리블, 자가 해제 등 이런 내가 적한테 행사할 수 있는 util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나 자신한테 부여하는 생존기 이외의 이로운 능력이 주가 될 것 같고, 파티 util은 이제 여기에 공생기, 외생기, 시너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우선 개인 유틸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격파라는 스킬이 광역 차단기로서 굉장히 성능이 좋아요. 그리고 모든 탱커 중에 유일하게 광역 도발이 있죠. 풀링 구간에서 사고 날 일이 조금 덜하다. 어글이 좀 튀면 이제 광역 도발 쓰면 어글 한 번에 다 잡히니까. 그리고 이제 드리블기로는 용사의 창, 용창이 있고, 천둥벼락에 기본적으로 이동속도 감소가 있죠. 그래서 드리블하기도 좀 용이하고, 그리고 또 하나 광전사의 격노라고 해서 공포, 혼절, 행동 불가 상태를 제거하고 육 초 동안 면역이 되는 스킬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개인 유틸은 좀 있는 편이죠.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기본 차단기 사거리가 정말 짧은 게 좀 불편하고요. 좀 특별한 유틸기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유틸기라는 게 이제 적을 내 앞으로 끌어당기거나 아니면 한 곳으로 모으거나 매즈기를 통해서 어느 구간을 이제 스킵할 수 있다던가 그런 건 없습니다. 용창은 모으는 게 아니에요. 묶어두는 거지. 그래서 개인 유틸은 뭐, 뭐 그냥 적당한 편이라서 삼 점. 그리고 이제 파티 유틸. 파티 유틸은 오 점 만점에 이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긴 해요, 시너지가. 전투의 집. 그리고 전투력 증가 시너지 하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점이라도 된 거예요. 다른 게 없습니다, 얘는. 외생기로는 이제 가로막기가 있고 공생기로는 재집결이 있긴 한데 이게 개인적으로는 좀 성능이 좀 처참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있으나 마나한 느낌? 그리고 이제 뭐 전투 부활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파티 유틸은 이 점. 굉장히 처참하다. 자, 드디어 직업 info는 끝났고 난이도입니다. 전탱의 난이도는 사 점 오 점 드릴게요. 탱커 중에 거의 탑급으로 어려운 편에 속해요. 일단 누를 스킬이 많습니다. 탱커 중에 누를 게 제일 많은 직업이에요. 그리고 누를 게 많은 것도 많은 건데 다양하게 눌러야 돼요. 평딜기만 무지성으로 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킬을 다양하게 잘 돌려 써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자원 관리도 빡센 편이에요. 전탱의 자원은 이제 분노라고 자원이 딱 한 개 있는데 자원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관리가 쉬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전탱은 다른 탱커들이랑 다르게 이 한 가지 자원으로 방어 스킬이랑 공격 스킬을 써야 돼요. 다른 탱커들은 보통 자원의 종류가 한 가지에서 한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이 하나의 자원은 방어 스킬 하나로만 쓴다, 뭐 이렇게 한 가지의 방향성만 가지고 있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보기는 버블을 정패로만 쓰는 게 일반적이고 혈죽의 룬마력은 주격으로만 쓰이는 게 이제 대부분이죠. 애초에 룬마력이 소모된 스킬이 주격이랑 주고밖에 없으니까.
근데 이제 전탱은 이 한 가지 자원으로 공격이랑 방어를 같이 써야 돼서 이 공격 스킬을 쓰다 보니 방어 스킬을 못 쓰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심지어 이제 방어 기제가 자원을 많이 먹는 편이라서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생깁니다. 당연히 이제 숙련도 차이기는 한데 이 부분이 다른 탱커들은 딱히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무지성으로 굴러도 나름 잘 굴러가는 반면 전탱은 이 부분도 이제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 시즌 이후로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박밀 초기화가 덜 돼서. 주력 자원 생성기가 이제 평딜기인 박밀인데 평딜기는 다 쿨이고 복스를 쓰자니 자원 아껴야 되고 사기의 침이나 용창 같은 자원 생성해주는 쿨기를 쓰자니 그런 걸 쓸 상황도 아니고 그래서 몹 전부 다 몰아놓고 어그로 끌고 있는데 쓸 스킬이 없어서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는 상황이 생각보다 꽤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전탱의 난이도는 확실히 어려운 편이라고 생각해요. 자, 네 번째로 성능. 난이도에 비해 그럼 성능은 어떨까? 전탱의 성능은 지금 내부전쟁 이 시즌 기준으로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편이다. 사실 성능은 패치마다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탱커의 성능은 일정 수준 이상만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에 잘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내가 어그로 잘 끌고 잘 버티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게 탱커의 역할이니까. 그래서 우선 탱커의 성능 중 일 순위로 볼 거는 탱킹력. 캐릭터가 얼마나 단단하냐가 일 순위이고, 그 이후로는 이제 버티는 거는 버티면서 추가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가 이제 탱커로서 성능이 나뉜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일단 전탱의 탱킹력 굉장히 단단한 편입니다. 자체 회복기가 조금 부실한 편이긴 한데 일단 방어기제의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서 아까도 말했지만 같은 템렙 대비 다른 탱커들에 비해 탱킹력 자체는 정말 좋아요. 그리고 데미지가 탱커 중에 지금 가장 셉니다. 사실 이 딜적인 부분은 패치로 숫자 놀이 하면 금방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게 그렇게 탄탄한 장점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일단 현 시점 기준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 세냐면 같은 템렙의 딜러가 딜 사이클을 좀 잘 못 굴리면 전탱이 딜량이 더 높은 경우가 꽤 있어요. 이 시즌 바로 전에 보기만큼의 성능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지금 딜적인 부분이 확실히 좀 오버밸런스 느낌으로 굉장히 강하다. 근데 제가 지금 성능을 사 점을 줬잖아요. 이때까지 설명한 걸로 사 점인 거예요. 단단한 탱킹력과 강한 딜링. 이거 두 개로 지금 사 점 먹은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플러스 알파가 없어요. 사실 버티기 이외에 할 수 있는 게 전탱은 딱히 없습니다. 딜하기 편하게 모아주지도 않고 좋은 공생기 외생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광역 차단기 성능이 좋기는 한데 그 정도 광역 차단기는 대부분 탱커가 다 가지고 있어요. 전탱의 광역 차단기가 쿨 타임이 조금 짧아가지고 메리트가 좀 더 있을 뿐이지 탱킹이라는 게 일단 버티는 게 가능하면 사실 그 이후로는 더 단단해지는 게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전탱은 이제 탱킹 이외에 하는 일이 딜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고단으로 갈수록 전탱은 그렇게 성능이 좋은 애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보기처럼 탄탄한 외생기를 준다든지 혈죽처럼 이제 대마보도 있고 전투부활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고단을 갈수록 중요한데 전탱은 그런 파티 유틸적인 부분이 좀 전무합니다. 이 부분이 조금 마이너스 요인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정 단수까지는 순수 체급이 미쳤기 때문에 굉장히 성능이 좋은 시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도파민 부분인데 제가 이 파트 이름을 왜 도파민이라고 지었냐면 원래 여기 파티는 재미 파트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재미는 너무 너무 주관적이잖아. 사람마다 재미를 느끼는 포인트가 다 다른데 이거를 아무리 이 영상 자체가 제 주관적인 의견이라고 하지만 재미 부분까지 주관적으로 점수를 매기기는 조금 그래가지고 그래서 재미 말고 도파민을 느낄 수 있는 부분, 예를 들어서 이제 타격감, 사운드, 역동적인 모션, 그리고 보는 맛, 아니면 막 키보드 눌러 하는 그런 손맛, 이런 도파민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 얼마나 있을까를 따졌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전탱의 도파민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오 점, 만점이에요. 전탱 진짜 재밌는 편입니다. 일단 타격감이 미쳤어요. 탱커 직업 중에서 단연 일 등이고 아마 딜힐러 포함 전 직업 통틀어서 얘가 타격감은 분명히 상위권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운드가 일단 정말 맛돌이고 방패를 들고 적 안에 돌진해서 쾅 하고 부딪히는 이 모션이랑 사운드도 되게 좋은 편이고 박밀의 사운드도 약간 뭐랄까 좀 무겁지만 안이 비어있는 금속으로 세게 후려치는 느낌? 그런 느낌의 사운드도 들리고 천둥벼락도 타격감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영웅 특성별로 맛이 또 다른데 산왕을 채용했을 때는 이제 천둥벼락이 강화가 되면서 디자인이나 타격감, 사운드가 이제 한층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그리고 산왕은 천둥벼락이 주력기이기 때문에 투신을 쓰면 천둥벼락 쿨 타임의 절반으로 줄어드는 특성을 찍어요. 이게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천둥벼락 스킬, 천둥벼락 스킬, 천둥벼락 스킬 이게 가능해집니다. 평소에도 타격감이 좋아서 되게 재밌는 직업인데 투신을 딱 켰을 때만큼은 진짜 하는 맛, 보는 맛, 사운드 이 삼박자가 너무 잘 어우러져요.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신을 채용하면 이제 강력한 한방딜, 풀 스택 쇠파로 광딜을 딱 넣을 때 그 딜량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전탱이 딜이 그렇게 센 것 같아요. 쇠파 자체의 어떤 타격감이나 사운드는 조금 부족한 편인 것 같긴 한데 쇠파를 썼을 때 팍 올라가는 그 딜미터기, 그 순간만큼은 딜러를 잠깐 넘거든요. 그게 진짜 재밌습니다. 딜 넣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전탱은 하는 맛, 보는 맛 다 재밌는 편이라고 생각이 돼서 전탱의 도파민 점수는 오 점 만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총평인데 전탱의 별점 평균 점수는 삼 점 오오 점이네요. 전탱은 탱커 중 난이도는 어려운 편에 속하지만 그만큼 정말 재미있고 성능도 뛰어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성능이라는 게 파티적으로 기여하는 그런 성능이라기보단 순수 본인이 강하다가 더 크긴 해요. 그래서 사실 전공 다니는 게 아니라 본인이 혼자서 이제 막공 다니고 쐐기 구인구직 하면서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파티 util이 부족하긴 한데 뭐 어때? 내가 잘해서 내가 다 패면 되지. 전탱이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잘해서 내가 캐리한다. 우리 딜러들 알아서 피해라. <laughs> 자, 이렇게 탱커 추천 가이드 첫 번째 직업 전탱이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어떻게 영상이 잘 만들어졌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직업으로는 이제 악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쐐기 칠 단 주차하고 있어요. 조만간 악탱 편으로도 돌아올 거니까 구독해주시고 기다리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